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경기광주 중대동에 위치해 있는 백산자이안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중대동 같은 경우에는 삼 번 국도 이용하셔가지고 서울과 성남까지 이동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한 곳이고요. 진입로는 이제 약간 올라왔어요. 그래서 자차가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현장이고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 대지가 약 구십 평에 건평은 지금 사십오 평, 그리고 다락방까지 총 사 계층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계단은 조금 많지만 내부 면적을 좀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현장이고요. 인테리어나 지금 붙박이장 이런 것들도 옵션 자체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백산자이안 건실부터 보고 계시고요. 이쪽은 지금 신발장, 우측으로 거울과 좌측으로도 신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네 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으로는 시원하게 중문이 크게 슬라이딩 도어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들어오면 시원한 느낌이 줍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 일 층으로 넓게 빠진 모습이 아주 시원한데요. 창호도 크게 나 있어서 앞쪽으로 개방감도 좋고요. 조명이나 이런 것들도 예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트월은 이 반대편입니다. 폴리싱 타일, 대형 폴리싱 타일 사용해서 화사하게 꾸며져 있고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채광창을 뚫어 주셔가지고 조금 더 집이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요. 저쪽은 주차장으로 이렇게 보여, 보여지는 곳이네요. 주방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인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다이닝 공간은 지금 육 인용 식탁 배치가 되어 있는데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냉장 공간 두 대까지, 위쪽은 수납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 밥솥자리와 광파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싱크볼 앞쪽으로도 이렇게 창호가 뚫려 있어서 설거지 하시거나 할 때 답답하지 않으시고요. 이렇게 거실 쪽을 바라보고 인덕션 그리고 엘리카 후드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향하는 문은 어, 케이씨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앞쪽이 좀 좁게, 좁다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뒤쪽으로도 조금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마당은 좌측으로 돌아오시게 되면은 이쪽 부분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앞쪽까지 펜스는 올라갈 예정이고요. 수전도 지금 나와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어닝 같은 거 설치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조경과 펜스 나중에 추가되는 대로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뒤쪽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요. 이 뒷공간 살리셔가지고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 앞쪽으로는 게스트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는 불가능하실 것 같고 간단하게 용변과 세면만 가능하신 공간으로 샤워건까지 청소 관리 쉽도록 설치가 되었습니다. 거울에는 이렇게 등도 들어오네요. 이쪽 슬라이딩 문을 열면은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이 이 층, 삼 층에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현관 앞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으니까 창고 공간으로 자전거나 이런 것들 놔두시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계단 옆쪽으로는 이렇게 창고 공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난간은 아직 시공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게 되면은 이 층 공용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벽면은 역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이 우측으로 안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이쁜 조명 확인이 되고요. 창호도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벽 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크게 채광창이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쪽은 환기 가능하도록 개방이 가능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 층의 욕실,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욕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다용도실이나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창이 크게 나 있어서 환기는 물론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오면은 공용 공간이 똑같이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작은 방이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작은 방 치고는 사이즈가 제법 큰 사이즈로 성인 자녀분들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역시 동일한 크기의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역시 이 방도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바깥쪽으로 큰 통창과 시스템 에어컨, 이 방은 반대쪽에 조그만한 채광창을 또 내주셨습니다. 이쪽은 공간이 같은데요. 삼 층으로 올라오면은 욕조가 없어지고 샤워 공간만 있는 형태로 화장실이 변경되었고요. 역시 이쪽에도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층은 이렇게 다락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가 넓은 반면에 지금 다락방 공간 크기 자체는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층고는 충분히 높아 보입니다. 이제 면적 자체가 넓지는 않기 때문에 자녀분들 놀이방이나 이런 걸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깥쪽으로 옥상 테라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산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입지를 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에도 전기 코드와 수전 쪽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나중에 풀장하거나 여름에 더울 때 물놀이 하실 때도 쓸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